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강한성입니다. 오늘은 리플에 대한 중요한 업데이트와 분석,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최근 암호화폐 시장은 메이저 코인들이 하방 압박을 받고 있는 가운데 리플은 특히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리플의 현재 상황과 향후 전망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리플의 현재 상황부터 말씀드려볼게요. 리플은 현재 많은 투자자들이 기다리고 있는 중대한 시점에 서 있는데요. 최근 몇 년간 SEC와의 법적 다툼이 리플의 주요 이슈였지만 이제 곧 결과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 법적 상황은 리플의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거고요. 투자자들의 결정에 중요한 변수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리플의 SEC와 간의 소송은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었고요. 최근 리플은 법원 측에 서류를 제출했고 이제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 일각에서는 이번 판결이 리플에게 유리하게 나올 것이라는 기대감을 보이고 있고, 이는 리플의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리플은 그동안 금융 시스템 내에서의 사용 사례를 통해 그 가치를 입증해 왔는데요. 특히 CBDC 프로젝트와의 연계 가능성은 리플에게 큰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리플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죠. 리플의 가장 큰 변수는 단연 SEC와의 법적 공방인데요. 이 소송의 결과는 리플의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소송이 긍정적으로 해결된다면 리플의 가치는 크게 상승할 것이고요. 반면 부정적인 결과가 나온다면 장기적으로는 가격에 타격을 입을 수 있으나 리플의 기술적 장점과 시장 내 입지는 여전히 투자 포인트가 되겠죠. 그리고 이번에 또 다른 사건이 있었죠. 바로 SEC의 암호화폐 소송 전담부서를 이끌던 라단 스티어스가 미국 최대 로펌 중에 하나인 화이트 앤 케이스로 이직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암호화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히 클 것이고요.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라단 스티어스가 뭐하는 사람인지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라단 스티어스는 SEC에서 암호화폐 투자 규제 사건을 주도한 핵심 인물입니다. 그는 코인베이스의 소송은 물론 리플을 몇 년 동안 발목 잡아왔던 미등록 증권에 대한 소송도 참여한 바 있는데요. 이는 스티어스가 코인베이스와 리플에 대한 내부 정보를 상세하게 알고 있는 인물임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런 중요한 인물이 SEC를 떠나 친화적인 암호화폐 로펌으로 이동을 한다는 것이고요. 이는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의미로 다가올 것입니다. 리플은 이제 상승 허들을 한 단계 넘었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화이트 앤 케이스는 암호화폐에 대한 긍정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는 로펌인데요. 이곳은 암호화폐 관련 분쟁 해결에 큰 역할을 해왔었습니다. 스티어스가 이곳에 합류하여 암호화 및 사이버 방어 업무를 맡게 되었다는 것은 이제까지 행보와 정반대되는 길을 걷겠다는 의미로 보여질 거고요. 이러한 이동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규제가 완화될 수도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전 SEC 위원장 제이 클레이튼도 암호화폐에 대해 강경한 입장을 취하다가 퇴임 후에는 암호화폐 친화적인 기업에 합류했습니다. 이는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인식이 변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예가 되죠. 리플은 이미 미국 은행들과 국제 송금 사업이나 결제 산업을 할 정도로 이미 실사용처도 확보되어 있는 실물 자산 토큰입니다. 아무리 리또속 리또속 하지만요, 이거만큼은 팩트라는 거예요. 사실 이건 다른 코인 홀더분께는 정말 죄송하지만 리플만큼 실제 사용하는 코인, 즉 실물 자산 토큰 외에는 가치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주식시장에 상장된 주식들에는 매출이나 실이익이 나는 기업 구조가 있지만요. 지금 현재 대부분의 코인들은 투자자를 현혹시키는 로드맵만 있을 뿐 실제 사용 여부는 불분명하니까요. 21세기 산업 선두에 서 있는 IT 기업도 리플의 장점인 빠른 송금을 통해서 결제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기존 은행에서 송금을 한다든지 핸드폰 뱅킹으로 송금을 한다 해도 기업 간의 거래에서는 큰 돈들이 오가기 때문에 송금에서부터 확인까지 절차가 복잡한 것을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결제 과정을 간소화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요, 거기에 들어가는 시간, 인력, 비용 등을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기업들에게는 당연히 이득이 될 수밖에 없겠죠. 결국 리플은 앞으로 ETF 출시에 대한 기대감과 실제 사용하는 코인으로서의 독보적인 위치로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는데요. 실물 자산 토큰으로 위치는 가히 독보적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미 각 국가의 협업을 통한 CBDC 기술도 마찬가지로 독보적이고요. 결국 가까운 근미래에는 실물 자산 코인들만 살아남는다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리플과 비슷한 행보를 거친 실물 자산 코인 하나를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아무래도 소중한 돈을 들고 투자하는 거다 보니까 좀 더 부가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요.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대형 기업의 컨설팅을 하는 보스턴 컨설팅 그룹은 실물 자산 토큰 시장이 2030년, 지금부터 6년 남았죠. 최대 16조 달러, 한국 돈으로 이경 3,400조 원이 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자, 이게 반의 반이더라도 5,000조가 되는 엄청난 시장이죠. 이미 실물 자산 토큰의 시대는 막이 열리게 있다는 건데요. 더욱 놀라운 건요, 세계의 패권국이라 불리는 미국도 국가의 채권을 토큰화시켜서 시장의 규모가 600%, 즉 6배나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최근 미국의 이런 행보에 솔라나도 이 시장에 뛰어들어서 무려 4천만 달러, 한국 돈으로 500억 이상의 자산을 유치하면서 무려 15배, 1500%가 상승하는 상승세를 보여줬죠. 자, 이렇듯 미국의 국채를 포함해서 은행이나 증권사가 내놓는 금융상품, 작가와 예술가들의 지적재산권도 실물자산 코인으로 전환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다시 돌아와서요. 우리는 어떤 실물자산 코인에 투자를 해야 될까요? 코인 시장의 다음 대세 테마인 실물자산 코인에는 실물자산을 디지털 토큰으로 변환하고 이를 블록체인 상에서 쉽게 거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아발란체 코인이 있고요. 무려 10,000원에서부터 70,000원까지 7배가 올랐었죠.
그 다음 코인은 실물자산 토큰에는 실물자산이라는 담보가 필요하겠죠. 이러한 담보를 지원하는 체인링크라는 코인이 있습니다. 비교적 작게 3배 정도 올랐네요. 자, 제가 마지막 소개해드릴 코인은요, 바로 이 코인인데요. 이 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가상자산과 금융자산을 연계한 새로운 투자 방식을 지향하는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코인입니다. 예를 들어서 유동성이 낮은 부동산을 비롯해서 투자 자산들을 블록체인에 연결한 다음에 국가의 경계를 넘어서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이미 중국계 1위 거래소인 바이낸스와 미국계 1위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 상장되어 있는 신뢰성 높은 코인이지만요. 실물 자산 토큰이 이제 막 구체적인 로드맵을 그려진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 시가총액은 30억 정도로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그렇다면요, 단돈 10만원, 100만원 정도만 넣고 있어도 시가총액이 300억이 된다면 10배, 3천억이 된다면 100배인 거죠. 솔라나가 5조에서부터 70조까지 15배를 쉽게 올랐다는 걸 생각해 볼게요. 흐름을 잘 타게 된다면 3조, 즉 만원을 넣어서 1000만원을 벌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아무래도 제가 강력하게 밀고 있는 코인이기도 하고요. 유튜브라는 공개된 플랫폼에 공개돼 버리면 다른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나 유료방 업자들이 돈을 주고 팔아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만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7541-0346, 010-7541-0346으로 자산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답장 드려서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초기 성장세와 가장 유사하고요. 실물 자산 토큰이라는 공통점도 가지고 있고 지금 현재 바닥을 찍고 우상향 추세로 변한 코인이니까요. 지금 보시면 가격도 굉장히 낮고요. 0.00005달러입니다. 이게 1원도 채 못 간다고 했을 때 만배, 10만 배가 뛴다는 겁니다. 이게 제가 진짜 과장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난으로 만든 코인도 일주일 새에 6만 프로가 오르는 시장입니다. 밈코인 아시죠? 이게 1년도 아니고 한 달도 아니고 일주일 만에 6만 프로입니다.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이런 장난으로 만든 코인도 6만 프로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주는 건데 실제로 존재하는 실물 기반 만들어진 자산 코인은 어떻게 될까요? 자, 상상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지나치시고 못 들은 분들 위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7541-0346, 010-7541-0346으로 자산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용이 알찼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